샬롬. 기르되신 예수님. 반가워요. 함께해요. 사랑해요. 8월 15일 목요일 아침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 본문은 예레미야서 29장 30장 말씀입니다. 우리 29장부터 함께 묵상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누부간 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누부간의 쌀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힐기야의 아들 그마리아 편으로 말하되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고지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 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에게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르덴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킬 수느니라다윗세 왕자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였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종 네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느부간의쌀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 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아와 아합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가늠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누엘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세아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새고랑을 채우게 하시이면을 이제 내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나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엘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같이 말씀하시니라 오라 내가 느엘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폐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30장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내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이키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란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란에서 구하여냄을 얻으리로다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내 목에서 그 멍해를 꺾어버리며 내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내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내 악행이 많고 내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내 원수가 당할 고난을 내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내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내 고통이 심하도다 내 악행이 많고 내 죄가 허다하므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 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자는 노략물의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함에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세살이도단하게 하여 너를 고쳐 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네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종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믿음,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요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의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도락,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오늘 이 29장 말씀은 바벨론 1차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에게 보내시는 메시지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것그 자체가 그들에게 있어서는 큰 재앙임에도 하나님은 지금 닥친 현실에 낭망하지 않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본심은 평화이고 미래와 소망을 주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닥친 현실 앞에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 그것을 기억하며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오늘 하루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잠깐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학교의 모든 예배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어서 어서 빨리 정상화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전보다 더 많이 모여서 배움을 통해 믿음이 뭔지를 알게 하시며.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학교에 속한 모든 자녀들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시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주어진 학업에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세상에서 꼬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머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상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빌고 나오며 사랑만의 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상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샬롬 인사하며 아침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